2025년형 스즈키 메흐란은 오랜 시간 동안 인도, 파키스탄 등에서 국민차로 자리 잡아온 전설적인 경차입니다. 하지만 이번 2025년 모델은 기존의 작은 해치백 이미지에서 벗어나 보다 고급스럽고 넓은 SUV 스타일의 디자인으로 대대적인 변화를 이뤘습니다. 한국 시장에서 현대 팰리세이드와 비교될 정도로 파격적인 크기와 고급감을 갖춘 새로운 메흐란은 이제 단순한 경제적인 차량이 아니라 라이프 스타일을 대표하는 패밀리 SUV로 재탄생한 셈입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외관 디자인입니다. 전면부는 전통적인 메흐란의 단순한 라인에서 벗어나 LED 헤드램프와 대형 그릴이 조화를 이루며 SUV다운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특히 최신 트렌드에 맞춘 헤드램프 DRL은 주간 주행 시에도 강한 시각적 인상을 주며 하단 범퍼의 크롬 장식이 차량의 전체적인 고급감을 살려줍니다. 차체의 크기는 팰리세이드와 비슷한 수준으로 확장되어 기존 메흐란을 기억하는 이들에게는 완전히 새로운 차처럼 느껴질 것입니다. 측면 디자인 역시 한층 더 성숙해졌습니다. 근육질 휠아치와 함께 19인치 알로이 휠이 장착되어 중대형 SUV로서의 강인함과 역동성을 잘 표현합니다. Floating roof 디자인과 크롬 라인이 더해져 전통적인 저가형 이미지에서 탈피한 것이 확연하게 드러납니다. Roof rail, dynamic character line 등은 여느 글로벌 SUV 브랜드와 비교해도 전혀 뒤처지지 않는 디자인 품질을 자랑합니다. 후면부는 대형 SUV답게 볼륨감이 풍부하고 LED tail lamp가 좌우로 길게 연결된 형태로 고급 SUV 느낌을 줍니다. 전동식 트렁크와 넉넉한 수납 공간은 패밀리카로서 실용성을 강조하며 dual 머플러 디자인까지 더해져 스포티한 감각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완전히 다른 세계가 펼쳐집니다. 12, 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12.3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panoramic하게 연결되어 운전자 중심의 첨단 인터페이스를 제공합니다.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는 기본이며 AI 기반 음성인식 기능까지 탑재되어 기술적인 만족감도 뛰어납니다. 특히 고급 나파 가죽 시트와 real wood trim, ambient light 조합은 고급 수입 SUV 못지않은 인테리어 완성도를 보여줍니다. 2열 공간은 한국 소비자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넉넉한 legroom과 headroom을 확보했고 독립 reclining 기능과 열선 및 통풍 시트까지 제공되어 장거리 주행 시에도 최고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3열은 성인이 탑승해도 무리가 없는 수준으로 설계되었고 2열 시트 슬라이딩 기능을 통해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실내 전 좌석에는 USB-C 포트와 무선 충전 패드가 마련되어 있으며 천장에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되어 개방감을 더합니다. Powertrain도 큰 폭으로 향상되었습니다. 1.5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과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결합되어 최고 출력은 160마력, 최대 토크는 25.5kg M에 달합니다. 복합 연비는 리터당 17km로 동급 SUV 중에서도 상위권입니다. 변속기는 8단 자동 변속기가 적용되어 부드럽고 효율적인 주행을 가능하게 하고 4륜 구동 시스템 옵션도 제공되어 험로 주행 능력도 강화되었습니다. 서스펜션 시스템은 전륜 맥퍼슨 strut, 후륜 multi-link가 적용되어 도심과 고속도로는 물론 약간의 오프로드 환경에서도 안정감 있는 주행을 보여줍니다.
주행 보조 시스템으로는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이탈 방지 보조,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등이 기본 적용되어 안전성과 운전 편의성 모두를 만족시켜줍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스즈키가 이번 메흐란 모델을 통해 가성비 고급 SUV라는 새로운 시장을 공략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기존 팰리세이드나 모하비보다 저렴한 가격의 고급 사양을 대거 탑재함으로써 중산층 소비자에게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예상 출시가는 약 3,800만원부터 시작하며 풀옵션 모델도 4,500만원을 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 시장에서 성공하기 위해 스즈키는 특별한 전략도 함께 준비하고 있습니다. 첫째, 5년 10만 km 무상 보증 서비스를 제공해 소비자 신뢰를 강화하고 있고, 둘째, 전국에 40개 이상의 공식 서비스 센터를 확보하여 애프터 서비스 문제를 최소화할 예정입니다. 또한 차량 구매 시 금융 혜택도 확대하여 초기 구매 부담도 낮췄습니다. 환경적인 측면에서도 2025 메흐란은 경쟁력이 있습니다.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적용함으로써 도심 내 배출가스를 줄이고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유럽 기준으로도 상위권 수준으로 낮췄습니다. 이는 곧 친환경차 인증 및 각종 세제 혜택으로도 이어질 수 있어 소비자에게 경제적 이득까지 제공합니다. 색상은 총 7가지로 White Pearl, Metallic Gray, Midnight Blue, Black, Wine Red, Champagne Gold, Forest Green이 있으며 소비자 취향에 맞춰 선택의 폭을 넓혔습니다. 특히 화이트 펄과 골드 컬러는 고급 SUV 이미지를 극대화하는 데 탁월하며 메탈릭 도장 품질도 수입차 수준으로 향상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2025년형 스즈키 메흐란은 단순히 과거의 이름을 이어가는 차량이 아니라 새로운 시대에 맞춘 패밀리 SUV로 완전히 새롭게 태어난 모델입니다. 팰리세이드, K8, 소렌토 등과 경쟁 가능한 가격과 사양을 갖추었고 실용성, 안전성, 디자인, 연비, 편의 사양 등 어느 하나 빠짐없이 소비자에게 만족을 줄 수 있는 종합적인 패키지를 완성했습니다. 특히 합리적인 가격과 품질을 중시하는 한국 소비자들에게는 가성비 최고의 SUV로 주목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앞으로 한국 시장에서 스즈키 메흐란이 얼마나 돌풍을 일으킬지, 또 소비자들이 이 새로운 모델을 어떻게 받아들일지 기대가 큽니다. 국산 SUV 시장에 새로운 선택지를 제공하는 2025 메흐란의 등장은 분명 강력한 파장을 일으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